이번에 지티에이 파이브가 나왔죠? 이걸로 플러그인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개발 세팅을 먼저 해줄게요. 저는 이십일 점 일로 가볼게요. 총 플러그인 만들어 볼까요? 오래 걸린다. 분석 중지됨. 뭐라고? 어? 됐다 됐다. 그래들 설정은 <clears throat> 제가 굳이 건들 필요가 없고요. 이거 복붙해주고 config 파일 하나 더 만들어줬네요. 오, 됐다 됐다. <laughs> 난, 난널. 참, 이것도 복붙해줄게요. 이게 뭐지? 일단 이거 복붙해서 해봅시다. 아, 이거 아닌댕, 이거 아닌댕. 건 하면은 총이 들어옵니다. 어떻게 쏘는 거지? Listener. 아, 지금 이게 공기 클릭이 안 되는, 감지가 안 되는 것 같아요, 지금. F hand가 우클릭을 막음. Bandit를 향한 우클릭. 타임이 너무 아니고, 다른 이벤트 응 아니고. 어, 코드 바꿨네. 아, import가 안 된 거구나. 오, 됐다. 야, 되는데? 아홉 개밖에 차이. 전 시간 있고 하는데, 일단은 지피티에게 시켜, 시켜볼 일이 재장전을 하잖아요. 재장전하고 손에서 벗어나면 재장전은 취소되게 지피티에게 명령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드를 추가하고 똑같은데? 바꿔주고 이걸 코드를 추가하고 이 코드를 바꾸란 소리겠죠?
이게 재장전을 하면 손에서 벗어나면 재장전이 취소. 오, 그러면 이제 좀 어려운 걸 시켜볼게요. 얘 지금 보면은 총을 하나를 더 추가를 해도 추가가 안 되거든요. 총을 여러 개 추가할 수 있냐고 <laughs> 물어보겠습니다. Gun registry command만 딱 같은데 import하고 어, 버그 났다. Gun registry 이십 번 gun type from root config. 아하, 서버 버전 문제인가? 그러면 일 점 이십일 점 팔에 맞춰서 수정해주겠죠? Gun service 이거를 이걸로 교체하란 소리겠죠? 아, 귀찮다. 아, 내가 교체하라고 직접. <laughs> 여기서 더 시키면은 꼬일 것 같으니까 그냥 직접 하겠습니다. 새로 꺼내봅시다. 라이플이랑 에스엠지가 생겼는데 어, 사운드가 사라졌어. <laughs> 어, 이건 또 잘 들려. 들리나? 얘는 또 들리네. 일단 얘는 들리니까. 진짜 어려운 거 시켜볼까? 인게임에서 <laughs> 무기를 추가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현해줘. 이거 하면 인정. 이거 성공하면 인정. 사실 config 다룰 줄 알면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하긴 하거든요. Command 싹 갈아엎어 없고 권한 추가 gun create. 아, 이거 겹치게 하는 게 참 좀 그런데? Super gun, super gun 이러면 입력되나? 오, 된다. 오, 재질 입력. 아, 데미지 설정 십, 사거리 설정, 사거리도 있었어. 오십, 이십, 영, 백, 이십, 영, 플레이, 사운드까지. 아이씨, <laughs> 잠깐만. 장전 사운드 입력 완료. Preview. 아이씨, gun preview. 오, save 하면은 super gun 해서 오, 파일에는 또, 아, 이렇게 저장이 됐네요. 오, <laughs> create 해가지고 super gun을 하나 더 만드는 거예요. 그러면 아, 덮어 씌워진다. 오, 오, 디테일까지. 이제 개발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중간에 계획서가 변경되면은 갈아엎을 일이 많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parts를 추가해 달라고 해보겠습니다. 이걸 아, 이거, 이거 생성자를 갖고 와라. 지금 여기 위에 코드가 보면은 발사하는 코드가 없어. 이벤트를 전달하는 건 있는데 발사하는 게 없어. 맞죠? 제가 정확했습니다. 음, 너가 작성을 해줬어야지, 지피티야. Try reload. 어, 근데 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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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 이렇게 적어놓으면 어떡해. Gun command에 command를 추가하라. Hard coding 했네요, 지피티가. 플, 플러그인 점 editor parts register 이렇게 적어놨어야 되는 거 아닌가? Gun service edit, 이건 뭐지? 물어봅시다. 아, parts register다. 오케이. 어, 야, 참, 야, 나 기껏 다 수정해놨는데. <laughs> 야, 이거 지금 알려주면 어떡해, 이거를. <laughs> 지피티 한계가 슬슬 보이기 시-, 시작하는 것 같은데. 아, 저거 빼먹었네, 지피티가. 제가 추가합시다.
파츠가 있는 애는 총알이 오십 개가 되고 파츠가 없으면 사십 개 되고 그렇습니다. GPT four 때는 이렇게 복잡한 코드를 적는 게 쉽지는 않았거든요. 근데 얘는 작성을 해주는 거 보니까 많이 발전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아직까지는 플러그인 지식 없이 만드는 건 좀 힘들지 않을까. 언젠간 되겠지만 개발자가 해고당하진 않을 것 같다.